안녕하세요, 쏘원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마스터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자, 시작합니다. 쏘원! 이 게임은 월드 포켓몬 마스터즈, 줄여서 더블유피엠에 참가하기 위한 주인공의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초반부 스토리는 동료를 모으기 위한 준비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블유피엠은 삼 인 일 조로 팀을 이루어서 나가는 대회인데요. 어째서인지 주인공은 동료를 필요 이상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우승을 위해서 동료를 이용하는 모습 멋지네요. 트레이너와 포켓몬이 한 세트로 고정되어 있고요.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 변경을 한다거나 조합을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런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피카츄를 선점한 주인공 때문에 지우는 삐쳐서 등장하지 않는다는 설이 있습니다. 포켓몬 특유의 오픈 월드를 기대하셨다면 이 게임에 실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정해진 스테이지를 차례로 진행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자유도는 없습니다. 스테이지는 스토리에 맞게 착실하게 진행됩니다. 여기저기 숨어있는 동료들을 찾으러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적들과 배경 또한 변합니다. 하지만 스토리가 매우 유치하고 빈약한데 쓸모없는 내용으로 길이만 늘어나 있는 느낌을 줍니다. 그 예로 화가 났다고 안면이 있던 사람조차 기억 못하고 대결을 펼치는 황당한 스토리를 들 수 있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의심되는 친구네요. 과연 이 파티 괜찮은 걸까요? 대회를 준비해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삼 대 삼의 대결입니다. 나중에 적이 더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최대 세 명을 넘지 않으며 태그 형식으로 한 명이 아웃되면 교체되는 방식입니다. 악당들도 대회를 준비하는 걸까요? 세 명을 꼭 지키는 모습 아름답네요. 전투 규칙 또한 간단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기술 게이지를 사용하여 원하는 포켓몬스터의 스킬을 사용하면 됩니다. 모든 포켓몬은 약점 타입이 존재하고 해당 타입으로 공격하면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공격하셔야 합니다. 아마 흔하디 흔한 구조라 딱 보면 바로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포켓몬은 기본 스킬 외에도 버디즈 기술이 따로 존재합니다. 스킬을 몇 번 쓰면 활성화가 되는 기술인데요. 특별한 연출까지 존재하는 필살기입니다. 이것 또한 기술 게이지처럼 모든 포켓몬이 공유하기 때문에 필요한 포켓몬을 잘 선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뭔가 화려해 보이려고 노력했으나 화려하지 않아서 슬픈 연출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배경이 바뀌면 다양한 포켓몬스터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결국 타입과 레벨 싸움이 되는 구조라 포켓몬의 특성을 이용하는 특별한 전투를 생각하셨다면 많이 심심할 수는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딱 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꾹 참고 플레이하면서 전투의 재미를 찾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전투가 너무 지루합니다. 배속과 오토가 있다지만 기본적인 속도가 너무 느리고 기술 게이지를 기다려야 한다는 점이 정말 정말 지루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렇다고 여러 포켓몬이 동시에 스킬을 난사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들의 차례를 착실하게 기다려서 공격하기 때문에 더더욱 지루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누구나 좋아하는 포켓몬 아이피가 주는 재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슬이와 웅이 같은 캐릭터가 등장하고 피카츄의 스킬을 사용하고 기본적인 호기심을 끌기에는 충분합니다. 귀여움 때문에 포켓몬을 수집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그게 전부입니다. 전투, 스토리, 게임 장르 무엇 하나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리뷰에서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중국산 불법 아이피 도용 게임보다 못하다고 말이죠. 제작사는 이런 유저의 반응을 잘 살펴 다음에는 좀 더 포켓몬스러운 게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포켓몬 마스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